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팔 일 목요일, 저는 지금 인천공항에 나와 있답니다. 우리 작은 딸이랑 저기 오사카로 여행을 가려고 나왔는데요. 지금 너무 눈이 많이 와갖고 이례적인 폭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비행기가 이렇게 지연되고 결항되고 지금 그러고 있는 상태인데요. 우리 비행기는 지금 아직 안 떴는데 지연 약간이지만 출발할 것 같습니다. 김포공항, 아니 인천공항인데요. 오사카 간사이 간다고 탑승구로 오라고 해서 줄 서 있어요. 요거는 기다리다가 셀카 한방 딱 찍었답니다. 이제 사십여 편이 결항이고, 그런데 저희는 피치 일본 항공을 타고 일본 간사이 오사카행으로 출발합니다. 자, 오사카로 출발해볼까요? 짜잔! 여기는 오사카 간사이 공항인데요. 간사이 공항에서 또 셔틀버스를 타고 어, 어디냐, 그 간사이요? 기차 타러 가야 된다고 합니다. 이 셔틀버스가 버스 두 개짜리가 이렇게 하나로 연결된 그런 버스인데, 버스인데요. 이걸 타고서 간사이 전철역 기차역으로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 간사이 공항에서 이렇게 간사이 기차역 거기까지 가는 길인데요. 보니까 하늘도 맑고 공기도 맑고 바람도 차갑고 길도 깨끗하고 상당히 깨끗한 첫인상을 느끼게 되는 그런 조그만 도시인 것 같습니다. 간사이 공항에서 여기 간사이 기차역인가요? 여기까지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버스 타고 온 것 같은데 요 기차역이 보입니다. 그러면 한쪽에는 전철도 있고 요 한쪽도 전철이 있는데 이 전철과 기차가 같은 철로를 쓰고 있는 그런 역입니다. 여기에서 오사카까지는 한 삼십오 분에서 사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저희는 오사카행 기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요게 오사카행 기차입니다. 이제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행객들이 기차를 타고 있는데요. 보면은 대부분 어, 타시는 분들이 한국인들이 한 팔십 퍼센트는 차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차를 타면은 안내 멘트에도 한글로 안내 멘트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가 한국 기차인지 일본 기차인지 헷갈린답니다. 자, 이제 어, 난바행 열차를 타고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기차에서 바라본 풍경인데요. 어, 간사이역에서 난바행 열차를 타고 가는 그 사이에 집들과 건물의 풍경입니다. 보면은 집들이 대부분 단층 구조고, 어, 조그맣고 깔끔하게 붙어있는 그런 걸 볼 수가 있답니다. 그리고 일본에 와서 이렇게 느끼는 건데요. <clears throat> 도로를 봤을 때 차들이 다 조그맣다는 거. 차들이 어, 무슨 음, 인형차들 같다고 해야 되나요? 차들이 다 조그만 차들이 길에 즐비하게 다니니까 그거 되게 인상적으로 보이네요. 이렇게 기차역 창밖을 구경하면서 오다 보니까 이렇게 난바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사카에서 어, 가장 큰 도시가 난바, 난바라고 합니다. 우리는 지금 여기 난바에서 내려서 지하상가를 걸쳐서 숙소를 찾아서 가고 있답니다. 이 지하상가를 보니까요, 어, 옛날에 우리나라 구십 년대에 지하상가를 연상시키는 그런 지하상가의 모습이고, 이 지하상가에 수많은 모든 음식점이나 모든 편의점이 다 갖춰져 있는 게 우리나라랑 별다를 바가 없다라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우리나라하고 많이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어, 오사카의 중심 도시답게 사람들이 아주 아주 많습니다. 우리나라의 명동이나 강남 이 정도 수준의 사람들이 이 오사카 난바 지역에 다 몰리는 것 같습니다.
어휴, 여기가 우리가 묵을 숙소. 몇 층짜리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층짜리 우리가 먹을 숙소랍니다. 여기가 하루 저녁에 삼십오만 원짜리 하는 숙소. 아래는 일 층은 가게도 있고 그러네요. 짜라라라 짠. 여기가 호텔 숙소. 여기는 음, 세면대. 여기 조그만 세탁기도 있고, 여기에 옷걸이, 수건 이런 게 아기자기하게 놓여 있네요. 여기 여기도 열어볼까? 여기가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렇게 이렇게 미니까, 오, 욕실, 오, 욕실. 여기 욕탕 있고 샴푸 이런 것도 다 있네. 여기 있고 이렇게 조금 해갖고 아기자기하다. 오, 세탁기도 조그마네. 칫솔도 있고.
아니야, 여기 매뉴얼인 거야.
어머나, 아빠 거실이 너무 이쁘다. 거실이, 어머야, 여기 주방. 여기서 뭐 해먹어도 돼?
어, 해먹어도 돼.
음. 야, 라면 끓여 먹어야 되겠다.
아빠, 핸드폰 충전할래?
냉장고 문 열어볼까?
아니?
아무것도 없네. 냉장고에 아무것도 없네.
줘봐.
전자레인지도 있고 오븐기도 있고.
뭐야?
이건 뭐지? 이거는?
아이씨.
어, 비어있어. 도마도 있고.
팔빈이 아니야.
아이고, 인덕션 있을 거 다 있네. 어머, 야, 난 거실이 너무 이쁘다. 거실 좀 봐. 거실이 너무 이뻐.
아, 이거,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불 켜고, 이렇게,
아니야?
이렇게 불 켜서.
어, 이렇게.
여기는 침실. 침대 두 개.
빨갛게 들어오긴 하는데?
그나마 충전이
근데
여기 있어요.
이걸로
<laughs> 이거는 뭐지? 옷장? <gasps> 이불이 여기 있구나. 야, 이 밑에 이런 게 많다. 이런 거 쓰라고?
응.
이런 거 우리가 써도 돼?
그러겠지?
엄청 많은데? 이불하고 페브리지, 페브리지 이불 뭐 많네. 이쁘다. 아빠, 우리 가방도 열자 이제. 예쁘네. 숙소 점검 후 오사카 시내 구경 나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젊은 도시 오사카네요. 거리에 나와보니까 나이 드신 분들은 별로 없고 젊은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 도시입니다. 그리고 외국인들도 많고 한국 사람들도 많고요. 어. 그리고 한국과 물, 음, 한국과 물가를 비교해 보려고 이것저것 구경했는데요. 이 신발은 한국보다도 진짜 더 비싸네요. 우리나라로 얘기하면은 에이비씨 샵 있잖아요. 왜 여러 가지 상품 모아놓고 신발 파는 곳, 그런 거 같은데 상당히 비싼 가격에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다니는 차들 보면은 차들이 진짜 아기자기하게 갖고 장난감 차들 같아요. 엄청 차들이 귀여워요. 이렇게 오사카 시내 첫 나들이 구경인데 낯익은 브랜드들도 많고 저기 앞에 보이는 빈티지 샵 이런 것도 많고 맥도날드, 하여튼 음, 거리가 상당히 젊은 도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 앞에 보면 택시 보이시죠? 택시 진짜 조그맣고 귀여워요. 진짜 요런 택시가 하나같이 다들 깨끗해갖고 반짝반짝 빛나게 요렇게 해갖고 다니시네요. 여행객들이 많은 도시 오사카에서 우리도 여행객이 되어서 오사카 시내로 이렇게 나가보고 있답니다.
오사카 시내는 지금 한창 연말 분위기가 벌써부터 한창인데요. 여기에는 명품들이 모여있는 명품 샵들이 즐비하게 늘어서 있는 그런 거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걸어봤는데요. 어, 버버리, 프라다, 입생로랑, 셀, 셀린느, 뭐 명품이라 명품은 다 있는 이 명품 거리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가로수에도 어, 초저녁이었거든요. 이때가. 그래, 근데 가로수에 벌써 이 온 나무에 다 전구따마를 싹 걸어놔갖고 분위기가 연말 분위기, 너무 예쁜 분위기로 이렇게, 이렇게 바뀌는 그런 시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는 만큼 밤 되니까 되게 화려한 그런 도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명품을 사려고 이렇게 줄 서 있는 사람들 보니까 부럽습니다. 어휴, 돈이 얼마나 많으면 저렇게 명품을 사려고 저렇게 줄을 서 있을까요? 걸어가면서 이렇게 한번 뒤돌아봤답니다. 부러워서. 자, 여기는 이제 명품 거리를 지나서 한 블록 더 가면은 나오는 거리인데요. 사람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어, 사람들이 치여서 걷기 힘든 곳인데요. 우리나라 시장처럼 위에는 이렇게 덮어놔서 비도 안 맞고 그렇게 해놨는데 우리나라 시장의 개념하고 다른 우리나라의 스타필드 개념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데가 있더라고요. 그런 거리를 지나 나오면은 여기 오사카의 랜드마크라고 여기 마라톤하는 저 남자가 있는 그런 곳이 나오는데 여기 사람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여기서 사진도 찍고 막 그래서 저도 여기서 사진 한번 찍어 봤답니다. 여행 온 첫날 어리벙벙하고 그래서 신기하기도 하고 그래서 정신없이 돌아다니다가 <laughs> 성기 웃는 모습 좀 봐. 귀여워. <laughs> 우리 사이인데요. 한 번씩 씩 돌아다보고 웃고 그런 게 귀엽네요.
어, 저기 보이는 강이 도톤보리 <laughs> 강인데요. 여기에서는 밤이 되면은 어, 여행객들이 배 타고 잠깐 도는 크루즈 어, 그런 걸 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도 조금 이따 밤 되면 요거 배 한번 타려고 한답니다. 오사카에 와서 첫 식사입니다. 저녁에 우리 딸, 딸이 맛있는 거 사준다고 해갖고 왔는데요. 이 오사카에서 유명한 대게 맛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로 예약해서 왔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비싸대요. 사 인 기준 오십만 원. 엄청 비싸죠. 오십만 원, 오십만 원이 네 집 이름도 아니고. 딸 잘 먹을게.
이거지?
맥주 무알콜도 있어?
미즈를 네 개를 추가했었어.
우리는, 우리는 살게.
아빠 취해.
그래. 엄청 세?
안 세. 이거 이십사 도야.
안 세?
청하.
계율이랑 어울리네.
그 준마이.
계율이랑 어울리는 술이네.
준마이술이야?
똑같아. 청주네. 백화수고하고.
아, 물 딱 한 잔 나오려나? 엥? 엥? 이거요?
이렇게 이렇게 둘이 나눠 먹어.
응.
우리끼리 나눠 먹자.
그래, 그래, 그래.
아빠 물 담그만 여기다 둘게.
어, 어, 어.
이걸 어떻게 먹고?
어떻게 나는데?
쌀로? 이렇게 긁어 먹는 거?
여보 먹어.
따뜻할 줄 알았더니 차갑다. 따뜻할 줄 알았더니 차가워. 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고생했어.
고맙고.
하나, 하나, 둘, 셋.
어, 많이 먹어. 사케가 그냥 정종이네.
충분해.
음, 이것도 반 잘라주는 거다. 우와. 이것도 이렇게 발라서. 크다.
차도 안 먹을 텐데.
게회.
엄마, 이렇게 안 찍어? 어? 이렇게 안 찍어? 이렇게 찍는 게 나을 것 같아.
게회. 게회.
게회 맛있겠는데?
아빠 먹, 아빠 먹는 거 찍어볼까?
내가 좀 이따 먹어. 아, 오케이. 이거를 같이 먹어.
아, 오케이. 아빠, 내 것도 먹어.
아니야, 엄마 이거 한번 먹어봐.
싫어.
이쪽은 한- 괜찮을 것 같아.
어? 아니야, 안 먹어.
먹어봐.
여기 있어.
어.
게회 못 먹어, 나.
호호호.
와, 이거를 안 먹냐.
맛있죠?
계란찜.
게회 맛있네요.
아, 뜨거, 뜨거, 뜨거.
아니, 근데 데치니까 뭐.
어? 계란찜이라고 이게?
계란 아래 속 뜯어 먹으면은 계란 있어요.
엄마 그 스푼 여기 여기 있지? 스푼, 스푼. 파- 빨간색 스푼.
아, 있구나. 여기, 여기. 어, 그러네. 먹어야지. 음, 맛있다. 어, 따뜻하니 맛있네. 음, 맛있다.
뭐야? 계란이 밀인가?
게살이 들어갔지?
게살이 들어갔어요.
맛있어. 내 위에 기름이 뜨는 게 뭐야?
물인
육수를 만들어서 넣은 거야.
아,
기름이 아니야.
접시가 여기를 안 주니까.
어? 앞접시 안 줬어?
어, 앞접시 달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 세 번째.
서비스, 어, 서비스.
앞접시 나왔다.
아니 이거 개, 대충 드릴게요.
응.
이것도?
엄마 동영상 줘봐.
자, 앞접시.
아, 이것도.
어머니?
네?
동영상을 줘보세요.
Thank you. 찍어, 이거요.
아니, 네 걸로 찍어서 보내줘.
어머니도 이거 두 개.
익었어?
예.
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거 맛있겠다.
다 먹었다.
아, 맛있겠다. 우와, 푸릇푸릇하네.
미안해서.
왜?
저기
왜요?
사케 먹으면서 먹어야 된다. 내가
엄마 이게 뭐래?
어, 알아.
밥, 무 여기 풀어서 드셔도 먹어도 돼요.
여기 풀어서도
다 먹었는데? 알았더니 구찌뽕이 아니고. 구찌뽕 닮았죠? 구찌뽕 아니야. <laughs> 아, 게살밥이구나.
네.
밥이 나오면 이제 끝났다는 얘기 아니야.
그렇지. <laughs> 아이고, 웃겨. 어, 밥이 양이 많다.
그러게. 일단 덮어놓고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돌솥밥, 우리나라의 돌솥밥이야, 이게.
그쵸. 맛있어?
김?
구워 먹어, 구워 먹어.
누룽지 밥, 누른밥밥, 누른밥.
뭐 먹어야 돼?
구워 먹어야 맛있어.
좀 짜.
그럼 그래, 그럼 밥 만 원만.
근데 이거는 어디다 쓰는 거야?
이거는
이거 어디다 써? 같이 넣어서 먹어.
이거 언제 나왔어? 그럼 겨- 이것도 넣어야 되나?
음,
맛있죠?
이 육수 맛 나네.
응. 진짜네. 육수가 짜네, 이거.
이건 유자사배?
유자식.
아빠 반반 먹자?
어.
아, 오사카에서의 맛있는 첫 식사를 마치고 다음 스케줄로 고고. 여, 여기 모습은 저와 우리 가족들이 전광판에 비춰진 모습이랍니다. 저녁 식사를 맛있게 한 후 우리도 요 강에 가서 크루즈 배를 타려고 이동 중에 있습니다. 사람들이 참 많이 배를 타고 있는데요. 보면 대부분 우리나라 사람들이 참 많았어요. 그래서 배에서 안내 멘트가 나오는데 그 안내 멘트도 우리나라 말로 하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강 구경도 하고 밤거리 구경도 하고 어, 오사카에 이렇게 장사하시는 분들도 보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한신포차 요게 여기 오사카의 한복판에서 보이니까 너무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이 한신포차 요게 있으니까 정말 신기하더라고. 반갑고. 자, 우리도 이 배를 타고 한 바퀴 돌았답니다. 배 타서 이렇게 주변 환경을 보니까 더 반짝반짝 빛나고 음, 아름다운 그런 밤이었다고나 해야 할까요? 이렇게 오사카에 와서 밤거리 풍경도 보고 배도 타고 하다 보니까 제일 부러운 게 북적북적한 이 오사카의 풍경이었습니다. 살아있는 도시 같았어요.
저 마라톤 하는 아저씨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사진 찍길래 저도 거기서 사진 한번 찍어보고 우리 가족들도 거기서 사진 한번 찍어보고 그렇게 했던 오사카에서의 첫날이었답니다. 이 모습은 우리 이쁜 사위 그리고 크루즈 우리 신랑 그리고 저 크루즈 배 타고 찍은 사진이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팔 일 오사카에 와서 첫날이었습니다. 저녁도 맛있게 먹고 시내도 보고 크루즈도 타고 아주 바쁘게 지낸 하루였답니다. 오사카 일 일차 끝.